Hi. 오잉? 집에 왔다. 전화 안 받기가 아니라 전화 못 받았어. 아까 촬영 중이었어, 진원아. 네. <laughs> 촬영 중이었어. 그 촬영 끝나고 오늘 집에 가는 길에 그릴즈 공연한다 해서 보고 인사하고 왔어. 집에. 아, 눈 아파. 케이스 안 알려주고 갔다고? 무슨 케이스? 응? 무슨 케이스 말하는 거지? 아, 저걸 또 여쭤보시네. <laughs> 렌즈 빼야겠지. 눈이 좀 아픈데? 근데 금방 빼긴 뺄 거. 그냥 화장 지우고 잘 준비하기 전에 잠깐 켰어. 안녕. 안녕. 아무튼 오늘 재밌었다. 내일 리셋 3개 찍자고? 날 죽일 작정이냐? <laughs> 자기야, 난 자기가 하라는 건 뭐든지 할 수 있어. 시켜만 줘. 자기가 하자는데 못할 거 없지. 어? 언니. 웅이. 웅이 안녕하세요. 5개 하자고?
유아야, 너가 하자면 다 하지. 근데 이게 화장이 제가 한 게 아니라 샵쌤들이 해주신 거라 제가 이렇게 화장하는 튜토리얼 올려도 사실 의미가 없어요. 제가 하면은 이 화장이 안 나오거든. <laughs> 사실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샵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다 해주시는 거라 저는 그냥 옷 예쁘게 입기 정도 했거든요. 네. 이거는 제가 자른 거예요. 언니 혹시 다음 주 행사장에 오시나요? 질문 좀 봐달라고? 알겠어. 게시물에 댓글? 재밌는 거는 가끔 몇 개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왜냐면은 한 분만 해드릴 수가 없어서. 한 분 해드리면 다 해드려야 돼가지고. 난 약간 공평주의거든. 모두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. 다음 주에 제가 DM 할게요, 언니. 하트. 아, 토끼 핸드폰 케이스? 이거 케이스티파이에서 주셨어. 케이스티파이에서 주신 케이스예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이거 케이스티파이에서 이렇게 이름도 각인할 수 있어. 뒤에 딱 붙이는 거. 그래서 나는 여기서 주신 거를 되게 여러 개 받아서 쓰고 있어. 매장에서 원하는 거 다 고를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내가 골랐어. 내 픽이야, 이 케이스는. Where is Harvey? 하비 여기 있어요? 언급 공유해주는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제일 위에 있는 것들만 그냥 보이는 대로 하는. 왜냐면 다 밑에까지 다 해드리고 싶지만 마음은 최대한 많이 그냥 순서대로 딱 순서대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.
빨리 회사도 정리 마무리하고 들어가야겠죠? 오늘 애들 공연하는 거 잠깐 보고 왔는데 저도 빨리 뭔가 하고 싶더라고요. 생각대로는 되고 있는데 좀 더 빨리 하고 싶은 그런 마음. 저는 ISTJ랍니다. 생일 축하. 따뜻하게 입고 다니. 공연하면 바로 올 거야? 알겠어. 내가 빨리. 난 오프라인에서 보고 싶거든. 난 사실 오프라인이 더 자신 있어. 왜냐면 인터넷, 그러니까 핸드폰은 이게 뭔지 알지? 인터넷 화면이다 보니까 사실 사람은 직접 얼굴 보고 소통하는 게 제일 좋은 거, 좋잖아요. 그래서 나도 빨리 뭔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보고 싶은 마음이 크지. 아, MBTI 핸섬 아니었냐고? 응, 맞아. 난 핸섬 걸이야. 멋진 사람이야. 네, 언니. 난 대대딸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? 대대딸. 댓글에 댓글 달림에서. 저 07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07이고 싶은. 그런데 이제 07이고 싶은 98이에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아무튼 저 오늘 가오가이 오빠랑 캐치어즈 오빠랑 면도 오빠랑 같이 유튜브 컨텐츠 찍었는데 나오시면 많이 봐주세요. 저의 원래 성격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원래 제 성격을 이렇게 보여드릴 일이 사실 없잖아요. 근데 그냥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제 성격을 다 보여줘야 되나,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나, 아니면 좀 얌전히 있어야 되나 했는데 어제 방송하다 보니까 제 성격대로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많이 봐주시면은 재밌을 거예요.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. 성격 확 공개. 나는 이렇게 재밌는 성격이거든. 내가 약간 맑은 광이라 그러시던데. 눈목이? 하지. 머리 묶는 팁이 뭐냐면 그냥 묶으면 돼. 그냥 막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러면 예뻐. 근데 나는 진짜 그냥 묶어. 답답해서. 아무튼 저요 리폼한 거예요. 저번에 필라 그거 광고했을 때 이제 입었던 옷 잘랐어요. 이렇게 어깨 파인 옷이 너무 예뻐가지고 찾아보다가 내일은 붙임머리하고 유아랑 릴스 찍기로 했어. 그리고 뭐 녹음 하나 했는데 그거 튠 보러 가고 그런 거? 아무튼 여러분, 전 옛날에 할머니네서 할머니가 키우는 강아지 키워봤어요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씻어야 돼서. 아, 나 이 습관이야 진짜 고쳐야 돼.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 사람을 보면 되게 반가워. 일단 반가워 너무. 몰라 그냥. 그래서 안녕하세요. 다 이런 스타일이야. 나 그냥 냅다 인사하고 냅다 친해지고 그냥 재밌어. 다 약간 어제 본 사이 같고. 그래서 나는 좀 사람들이랑 처음에 친해질 때는 좀 금방 친해지는 편인 것 같아. 별로 안 낯가려. 그냥 다 사람이 똑같지 뭐 약간 이런 생각? 다 좋은 사람들이겠지 뭐 이렇게 하고. 나쁜 사람이 어딨어. 없어. 다 그렇지. 그래가지고.
난 좀, 다 환영하는 스타일이야. 진짜 웬만한 정말 막 그래도 막 나한테 막 그렇게 해도 그렇게 싫어하지 않아. 원체 그냥 그래 그냥 걔 마음이 그랬구나 이러고 말아가지고 성격이 나한테 엄청 못된 짓 하고 진짜 못세게 굴어도 뭔가 그로 인해 피해를 보면 그건 화가 나지만 그 사람이 싫진 않은 것 같아. 그래서 내 마음이 그래. 근데 그래서 되게 좀 뭔가 바보 같다고 느낄 때도 많지만 사람은 좋더라고. 사람을 좋아해, 나는. 저는 스킨케어 막 따로 안 하고 그냥 잘 씻어요. 진짜 잘 씻고 절대 화장 절대 남으면 안 되고 그냥 얼굴에 손 안 대고 손 댈 때는 손 씻었을 때. 지금 손 깨끗이 씻어가지고. 그래서 그냥 다 좋게 좋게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지내는 거지. 마이키타. 너한테 왜 낯가렸냐고? 그게 내가 미안하다. 아니 이게 갑자기 라방이 받아진 거야. 나 진짜 이러고 숨었다. 어쩔 수 없었어. 그거는 내가 이 상대방 근데 그렇다고 싫어하는 건 아니야. 그냥 낯을 가리. 뭔지 알지? <clears throat> 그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너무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는 거지. 뭔지 알지? 남자친구 없어요. 로션은 따로 안 쓰고 그냥 올리브영 추천 제품 아무거나 하나 제일 좋은 거 하나. 막 3, 4만 원짜리 있잖아요. 그거 하나 딱 발라요. 이렇게. 저는 뭔가 많이 막 마스크하고 팩하고 막 마스크 팩이지 팩하고 막 에센스 바르고 하면 더 뭐 올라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냥 좋은 거 하나 탁 끝. 그러면 되게 좋던데? 너도 당황했어? 내가 더 당황했어.
밝음 속에서 외로움과 슬픔이 느껴진다고? 나 안 외로운데. <laughs> 정말? 그런 슬픔까지, 내 안의 슬픔까지 읽어줬다면 정말 고마워. 앞으로 계획 일단은 회사에 들어가야지. 회사에 들어가서 정말 멋있는 음악을 할 거야. 그리고 여름에 딱 그 페스티벌 같은 데 나가서 딱 이렇게 멋있게 무대하는 거야. 뭔지 알지? 그때 오프라인으로 만나자. 아, 뉴진스 좋아해. 아무튼 저 이제요. 빨리 세수하고 자야 돼가지고 편집도 하나 해야 되고, 저는 제가 올리는 콘텐츠는 다 제가 편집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편집 빨리 하고 자야죠. 자야 또 내일 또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내일 할 일도 또 있고. 고딩 졸업하시고 대학 안 가시고 회사에 취직하시려고요? 전 고등학교 졸업했고 대학교도 졸업했고 회사에도 계속 있었어요. <laughs> 저는 고등학교 이미 졸업했습니다. 음악하고 싶은데 실천이 안 옮겨지고 초보인데 성공하는 법. 글쎄, 어떤 방향으로 가고 싶은지 너 확실히 정하고 그 노선에 맞게 하면 되지 않을까? 근데 나도 뭔가 크게 이룬 게 없어서 뭔가 조언을 줄 수 있는 그런 위치나 입장이 아닌데 잘할 수 있을 거야. 화이팅. 저 98이에요. 고등학교는 옛날에 졸업했고요. 저 2017년에 고등학생이었고요. 중학교 다닌 줄 알았다고요? 요즘은 위로해주는 방법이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기분이 좋네요. 아이브도 너무 좋아해요. 정말 연습생 때 제가 이제 레이블에 있었잖아요. 근데 같이 연습생 때 연습했었는데 진짜 다 너무 예뻐요. 다 너무 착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고 다들 키도 크고.
네. 만 25입니다. 25. Do you watch Boys Planet? Not yet. Not yet. 기억하지? 원래 기억, 라방 하기 전부터 원래 기억은 하고 있었어. 음. 고마워. 나 살짝 볼살이 있는 편이라 약간 동안처럼 보이나 봐. 약간 감동적인데? 미안해. 나 근데 원래 좀 피날 때까지 뜯어야 기분이 좋아. 좀, 고, 6살이라고? 고마워. <laughs> 어질. <laughs> 어질, 어질. 난 6살로 돌아가면 뭘 할까? 나는 우아꾸님 유튜브 진짜 즐겨보고, 우주하모님도 즐겨보고, 영화 리뷰도 많이 봐. 나는 우아꾸님 팬카페에도 가입했어. 나는 팬치야, 얘들아. 내 목표는 성공한 팬치가 되는 것이야. 걸스플레이 나갔을 때 23살? 아니지, 24살? 에? 23, 4살? 이었을 거야. 23살이었나? 2년 전인가, 그게? 기억도 안 나요. <laughs> 기억도 안 나. 그때부터 팬이었다고? 정말 고마워. 나의 모든 걸 사랑해주는 사람이네. 나 지금 좀 새벽이라 텐션 좀 기억도 안 나요. <laughs> 지금 그냥 나오는 대로 뱉는 거야, 그냥. 이제 슬슬 꺼야 하는 이유가 있어. 나오는 대로 뱉고, 뱉을까 봐. 걱정되거든? 난 침팬지라고? 그러지 말자.
나는 도자캣 노래 좋아해. 아리아나 노래랑 저스틴 비버랑 크리스 브라운이랑 타이가랑 노래 좋아해. 나는 R&B 진짜 좋아해. 문바톤 노래도 좋아해. 이거는 우리 샵쌤이 해주신 머리라 난 이 머리 못해. 나는 생머리도 잘 못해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스토리 태그 기억 못한다고? 아니야, 병조야. 아니란다. 나 사실 공사야, 얘들아. 거짓말이야, 미안해. 탈퇴. 자, 갈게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좋은 하루 보내실 건가요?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아시겠어요? 좋은 하루 보내시라고요. <laughs> 좋은 하루 되셔야 한다고요. 입에서 아무거나 다 나오네. <laughs> 미안해, 나 지금 좀, 오늘 좀 피곤하거든. 사랑한다고. <laughs> 좋아한다고. 얘들아, 나 오늘 좀 취해서 왔어. 나 오늘 그거 했잖아. 술 먹는 컨텐츠 했잖아. 근데 취하진 않았어. 원래 이 텐션이야. 술 먹었어. 한 8시 반쯤에? 나도 사랑한다. 발 닦고 자라. 안녕. 나 좀 웃기지? 술 냄새 난다고? <laughs> 나 서운해. 나 서운해. <laughs> 누구야 너? <laughs> 술 냄새나 언니. 너희 집 찾아간다. 너희 집 찾아가서 너 옆에서 술 냄새 풍길 거야 내가. 근데 난 술 냄새 안 나. 술 그만큼 안 먹었어. 난 달달한 술 좋아해가지고. 코를 맛있게 드신다고? 얘들아, 나 좋은 냄새 나. <laughs> 정말 잠을 잘 수가 없네. 나 갈게. 얼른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 발냄새 안 나. Hi, 유키. 근데 나 갈 거야. 바이. 안녕.